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오월 사일인데요. 지금 시간은 여섯 시 반, 오후 여섯 시가 넘었어요. 그래서 이제 한 삽목이를 오전에 했는데요. 오후에 이제 가면서 여러분한테 삽목이 하는 거 몇 개 또 보여주고 퇴근을 할까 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제가 여기 이 아이들 어, 이렇게 따왔어요. 얘는 송블랙캣이라고 해요. 송블랙캣. 송블랙캣이고요. 제가 이 아이들 삽목하는 거, 저는 어, 삽목을 할 때 여기 호수가 십 호분이네요. 십 호분. 십 호분에다 삽수가 그리 적기, 적기, 적지 않기 때문에 어, 십 호분에다 바로 삽목이를 합니다. 어, 지금 날씨가 온도는 여기 안이 이십사 도 정도 돼요. 바깥 온도 또 하우스 온도는 굉장히 또, 어, 높기 때문에 선풍기를 좀 틀어놓고 제가 하고, 일단은 이 삽목이 할 때, 어, 지금은 얘들이 여기에 보면은, 어, 잘라도 금방 굳어요. 금방 굳기 때문에 뭐 다른 거 안 찍어 발라도 어, 뭐 누킹 파우더나 이런 거 찍어서 바를 수도 있지만 또 안 찍고 제가 해볼게요. 하고 지금 오월 사일이니까 유월 사일날 이 아이들만 또 영상에 한번 제가 올려드릴게요. 잊지 않고, 제가 잊지 않는다면 올려드릴게요. 제가 정신이 매번 없어가지고 해놓고도 까먹거든요. <laughs> 어쩔 수가 없어요 여러분. 그래서 송 블랙캣 네 개. 그래서 일단은 제가 여기 오늘 날짜 오월 사일 그래서 송 블랙캣, 송블랙캣 맞죠? 모르겠어요. 송블랙캣이에요. 글씨를 어찌 쓰는지도 잘 모르지만 <laughs> 송자, 불자, 송블랙 캣, 송블랙캣인데 나중에 글씨는 바꾸면 되고요. 오월 사일 송블랙캣, 캣자. 글씨 쓰는지도 하도 오래돼가지고 요즘에는 자꾸자꾸 까먹어요. 블랙캣이라고 해요. 네 개 따왔으니까 네 개. 여기다 사자를 해서 사 하면은 잘 보일지 모르지만 이렇게 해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이렇게 송 블랙캣을 네 개 삽목이를 할 때 먼저 흙을 하나 둘. 지난번에도 한번 보여줬을 거예요. 셋. 요렇게 딱 하면 여기 선, 여기 선이 있어요. 그럼 여기 선 정도 오면 탁탁 두드려주고 이러면 거의 맞아요. 그래서 네 개를 심습니다. 여기는 좀 흙이 부족하니까 이 정도 잘 보시고, 여름 삽목이도 돼요. 안 된다고는 볼 수가 없죠. 여기 물은 수돗물은 아니고 여기는 농장이기 때문에 어, 뭐 저기 강물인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뭐 아무튼 농수로에서 나오는 물이에요. 그래서 그 물을 주고 있어요. 이렇게 삽목할 때 이 정도 물을 주면은 물이 어느 정도 되냐면 한 요 정도 내려올 것 같아요. 물이 이 정도 내려오고, 그래서 지금 여기에 보면은 얘들이 방금 따왔는데 방금 따왔는데 굳었기 때문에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딱 꼽습니다. 요거는 잎수가 좀 많아서 이게 하나 더 따내 버릴게요. 세 개 정도 해도 되고 네 개 해도 살, 됩니다. 이렇게 꼽았어요. 꼽으면 애들이 잘 꼽혀 있잖아요. 흔들리면은 핀침을 꼽아줘야 해요. 이렇게 이렇게 꼽아줘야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삽목이 여기 밑에 이렇게 눌려줘요. 이렇게 눌려주면은 얘들이 흔들리면은 핀침을 딱 고정시켜주면은 돼요. 이렇게 고정시켜서 고정시키면 돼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이거는 빼놓고 이렇게 하나, 이것도 요것도 잘라서 심어야 할 것 같아요. 두 개, 두 개 했죠? 두 개 했고 이렇게 두 개. 오월 사일이에요. 세 개, 세 개, 요렇게. 그래서 얘도 흔들릴 수 있으니까 지금은 잎수가 좀 크죠? 핀을 하나 딱 고정 또 시키고 이렇게 세 개, 그 다음에 네 개. 이렇게 딱 굳었어요. 얘들이 다 굳어가지고 잘 꼽아서 보이나요? 이렇게 삽목이를 한답니다. 자, 그러면 흙, 흙은 어떤 흙을 쓰냐? 흙은 어떤 흙을 쓰냐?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에 보면 저는 제 눈짐작으로 합니다. 몇 대 비율이라고 없어요. 비율. 그냥 하다 보니까 제가 눈짐작으로 해서 이 흙이 참 이쁘다는 생각이 들고, 이 아이가, 이 흙들이 음, 뭐라 할까, 아, 이 흙이면 아, 얘들이 참 잘 살겠다는 그런 느낌이 들 때 이렇게 배합을 해요. 뭐 몇 대 몇 하지 않고 상토, 상토하고 여기 하얗게 보이는 거 펄라이트, 그 다음에 산야초를 조금 섞고, 그 다음에는 바이오차를 약간 섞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갖고 조금 이런 흙으로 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이제 제가 또 따왔죠. 이 아이는, 이 아이들은 들장미 소녀 캔디라고 해요. 들장미 소녀 캔디. 그래서 들장미 소녀 캔디도 제가 보여드릴게요. 한 판을 만들 때까지. 오월 사일 들장미 소녀 캔디. 오월 사일 들장미 소녀 캔디. 이게 이름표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오월 사일 들장미 소녀 캔디. 일단 세 개, 여섯 개만 해볼게요. 오월 사일 들장미 소녀 캔디. 사일 들장미 소녀 캔디. 그래서 하고 얘들도 흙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개, 다섯, 여섯 개. 이렇게 해서 오늘 여섯 개 들장미 소녀 캔디입니다. 들장미 소녀 캔디. 이렇게 물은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정도 다섯, 여섯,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이거 조금 이렇게 일단 여섯 개를 해서 또 삽목이를 깨끗해요. 깨끗해요. 하나, 이렇게 하나, 들장미 소녀 캔디. 따듬을 것도 없어요. 이렇게 세 개, 세 개 정도만 해도 되니까 세 개로 삽수하고, 여러분들이 더 잘할 수도 있어요. 흙도 좋은 거 쓰시고 이렇게 합니다.
예, 어서 오세요.
이렇게 삽목이를 제가 하고 있어요.
아, 마늘 좀. 예. 예, 고맙습니다.
이렇게 삽목이를 제가 하고 있고요. 그래서 핀을, 얘는 핀을 조금 애가 기울어졌어요. 그래서 바로 잡아주려면 이렇게 핀을 고정시켜서 이렇게 했어요. 여러분 예쁘지 않나요? 여기 쌍 하나 둘 하면 이렇게 하고 하면은 지금 하나만 더 하면은 될 것 같아요. 하나만 하면 한 판이 채워질 것 같아요. 오월 사일 들장미 소녀 캔디 적고 글씨 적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물은 요 정도 하면 될 것 같고, 짐작으로 다 하는 거예요. 눈짐작으로. 그래서 여러분들이 따라서 해봐도 됩니다. 보시고 지금도 삽목해도 지금 딱 좋은 계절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오월달 이렇게 해서 여러분 어때요? 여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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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삽목이가 됐습니다. 이쁘죠? 굉장히 이쁘지 않나요? 방금 제가 어, 송블랙캣하고 들장미소녀 캔디하고 해서 삼일은 삼, 삼육, 삼삼은 구, 십일 개, 열한 개 꼽았네요. 열한 개 꼽아서 이 아이들이 어, 한 달 후에 얼마나 잘 클까? 또 여러분한테 또 제가 여기다가 날짜를 적습니다. 어떻게 적냐면 어, 여기다 이런 메모지, 메모지에다가 이렇게 해서 어, 오월 딱딱지 붙이고 오월 사일 삽목 이렇게 해서 적어요. 여러분 잘 보셨죠? 이 아이들이 이렇게 싱싱하게 자라서 또 제 이 삽목실에 요렇게 삽목실 있잖아요. 요 삽목실에다가 한 일주일 정도 제가 지금은 두고 또 밖으로 나가서 이제 이 애들이 커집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삽목하는 방법을 여러분한테 보여드렸는데, 조금이라도 여러분들이, 예, 물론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시겠지만 그래도 제가 여름이 다가오지만 저는 지속적으로 삽목을 계속해요. 하루에 뭐 스무 개씩 제 목표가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하루에 이십 개는, 이십 개 이상은 삽목이를 해야 제가 일, 어, 이게 돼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제가 삽목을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잘 보시고 집에 있는 아이들 조금 이렇게 크고 이렇게 큰 아이들 있잖아요. 이렇게 큰 아이들 여기 잘라서 삽목에 한번 해보세요. 저도 이렇게 좀 웃자라고 있는 아이들은 댕강이 내서 이렇게 삽목을 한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어요. 수고 많으셨고 이제 시간이 벌써 저녁 시간이 넘어버렸어요. 일곱 시 아마 될 것 같아요. 일을 하다 보니 또 저녁 시간도 모르고 이렇게 했는데요. 또 수고 많으셨고 내일은 또 판매 영상을 오전 중에 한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에 판매 영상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은 주일이, 주일이지. <laughs> 내일은 한번 올려드릴게요. 감사해요.